내가 김문수 빤스 색깔 알고 싶겠냐고.
저는
<laughs> 내가 아니 김문수 빤스 색깔을 내가 알고 싶겠냐고.
빤스가 빨간색.
아, 그렇네. 정체성은 확실하네요. 빤스가 빨간색입니다.
그거 보여주고 싶은 거죠.
<laughs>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에 사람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친 거예요. 저 지금 국힘당 사, 서울의 중앙당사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, 어, 국힘당하고 그런 또 이렇게 통일교하고 이런 문제 많지 않습니까, 지금. 그래가지고 이거, 이 유착관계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당원 명부를 이제 압수수색 해야 돼. 그래서 압수수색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얘들이 이제 김문수가 당원들 지키겠다고 지금 당사 로비에서 익하고 있는 겁니다.
아니 진짜 왜 저러는 거예요?
그러니까 자기는 그, 나, 나이가 이만큼 있지만 나 건강하다 이런.
<laughs> 진짜로.
젊다 이미지.
아니 차라리 여기 헬스를 하시든가. 네, 차라리 그걸 보여주고 싶으면.
아니 그런 거 치고는 저, 저거 정권 찌르기 너무 못한다 아닙니까?
그니까요. 저 태권도 했는데
그러니까 저렇게 정권 찌르는 사람 처음 보는데? 나 이거보다 더 웃긴 건 저 빤스 빤스. 나 이거 정말 충격적이었어.
그죠? 나왔다가 없어졌습니다.
충격적이었어. 왜냐하면 윤석열이 빤스 그, 그걸 해서 그런지 얘가 따라하는 것 같은데, 여러분 여기는 국힘당사 <laughs> 일 층 로비잖아요.
아,
근데 국힘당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여기에 보면 옆, 그 여러분 가보시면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스타벅스도 있거든요, 일 층에.
그죠? 예, 바로 앞에.
그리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잖아요. 야외라고 엄밀히 따지면 자기 집이 아니라고. 근데 왜 저 내복에 빤스바람으로 자냐고. <laughs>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? 쪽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은 무슨 죄입니까? 이거 봐야 되잖아.
저 이거 병원
봐야 되잖아. 아니 왜 여기 자기 집도 아니고 엘리베이터 막아놓고 이 앞에서 왜 저러고 자냐고. 이거, 이거 뭐지? 그런 공연 음란죄?
아우, 넣어야죠, 너.
경범죄?
공연문화재.
이런 거 처벌받아야 되지 않나? 어, 그래서 저는 특검에서 압수수색 들어가서 요 라꾸라꾸 침대 채로 이렇게 싹 들어가지고 <laughs> 싹 들어가지고 밖에 딱 내놓으면 되지 않을까?
와, 풍기문란죄.
어. 그리고 아니면 여기에 얘가 지금 그, 그거 있잖아. 그 엘리베이터 앞에 앉아 있잖아요. 그럼 그냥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그냥 거기 있으라 그러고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?
아,
하면 당, 그 신천지도 그렇고 통일교도 그렇고 조직적으로 지금 가입을 한 게 드러나지 않습니까?
네, 너무 명백하게 드러나.
그래서 당원 명부 압수수색 해야 되거든요. 어. 네, 풍기문란죄. 아, 그 풍기문란죄. 그러니까 이거, 이거 국민들이 고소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네.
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.
음.
내가 김문수 빤스 색깔 알고 싶겠냐고.
저는 태권도 하고 있어서 색깔
<laughs> 내가 아니 김문수 빤스 색깔을 내가 알고 싶겠냐고.
빤스가 빨간색.
아, 그렇네. 정체성은 확실하네요. 빤스가 빨간색입니다.
그거 보여주고 싶은 거죠.
여러분, 대구를 버리지 말아주세요. 대구 욕 좀 그만해주세요.